안녕하세요. 난장지기 자유입니다. 네, 오늘 인터뷰 주인공은 달콤한 목소리로 마음을 사로잡은 음색요정 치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치즈입니다.
네, 여기 보고, 보시고 다시.
반갑습니다.
네.
안녕. <laughs>
어, 난장 곡간 오픈 때 오시고 두 번째 방문이신데 어떠세요, 소감이?
네. 네. 어, 이렇게 많이 컸구나.
아, 컸어요? 뭐 컸지? <laughs> 뭐 컸지?
<laughs> 아, 처음에 왔을 때는, 아, 처음에 왔을 때도 무조건, 그 정말 잘 만들어져 있었지만, 어, 뭔가 다시 왔는데 이렇게 성장한 모습을 보니, 어, <laughs>
아, 네네. 네네네네. 어떤 게 성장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제가 볼 때는 그냥 뭐 하나도 늘어난 게 없는데. <laughs> 아, 카메라 많아졌어요?
아니에요. 카메라도 많아졌고, 어, 일단은 좀 이제 공연장도 이제 좀 이제 관객들로 이제 많이 찼다가 빠졌다가 했으니까 그 냄새가 있잖아요.
아, 그런가요? 네네네. 네네네. 아, 그쵸, 그쵸.
네. 그런 좀 현실감 있는 그런 게 좀, 아, 많이 컸다.
아, 그쵸. 많이 컸다. 많이 성장했다.
네. 많이 성장했다. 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네, 더욱더 성장, 성장하는 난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혹시 그럼 오늘의 기분을 치즈씨 노래 중에 하나를 꼽자면 뭐가 있을까요?
네. 음, 일기예보?
일기예보. 어, 어떤 이유에서죠?
네. 어, 오늘 사실 날씨가 조금 흐릿한데 여기 딱 오니까 뭔가 제 마음은 거의 봄이에요.
네. 그쵸. 비가 왔다 갔다 했죠. 네.
네. 그리고 훨씬 따뜻하잖아요, 여기가.
많이 하셨나? 잘하시네요.
<laughs>
<laughs> 어, 능수능란하신데요. 음, 오늘 역, 역대로 괜찮은 답변이었습니다. 스무스했어요. 네.
어, 네네네.
혹시 지금 이제 최근 발표한 따끈한 싱글 Loser를 발표하셨잖아요.
네.
네, 곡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루저는, 어, 좀 저의 자전적인 이야기인데요. 어, 제가 기분의 높낮이가 조금 있는 편이에요.
네네. 아, 네.
그래서 어떨 때는 내가 정말 실패자 같고, 어떨 때는, 어, 나 좀 괜찮은데?
음,
나 좀 되게 스페셜한 사람인데?
그쵸, 그쵸.
라고 생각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두 자아가 왔다 갔다 이제 저울질하면서 그 양면적인 면을 좀 일, 이 절에 담은 네, 곡입니다.
음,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Loser challenge가 있잖아요. 너무 귀여운 안무가 있는데 이거 어떻게 만들기, 누가 이렇게 하자고 하셨나요?
아, 네.
어떻게 본인이 직접?
어, 이게 어쨌든 조금 댄스곡이다 보니까 이게 안무가 또 없으니까 조금 허전하더라고요.
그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돈 주고 짰죠.
이게 많은 분들이 좀 참여할 수 있게 오늘 살짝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아, 네. 이렇게 돌아서 여기, 네, 여기 손에, 손을 쭉 넣어요.
네네. 어, 저도 배워봐야겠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원을 그려주시는 거예요.
원을 이렇게.
네네네네.
아, 이렇게. 어, 한번 보여주세요.
네네네.
<laughs> 따라해볼게요. 음.
금방 커버린 어른이 되는
음.
대충 됐어요. 대충 잘했죠?
네, 네, 됐어, 됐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laughs>
칭찬을 받아버렸네. 네, 어, 근데 이게 약간 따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잘했어요. 어, 그죠?
이게 지금 금방 배웠는데도 지금 어느 정도 되는 거 보니까 어, 많은 분들이 좀 챌린지를 같이 하셔서 어, 이 즐거움을 같이 나눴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laughs> 제발이요?
네. 생각보다 쉽죠? 네. 제발요.
<laughs> 아, 제발.
<laughs> 지코가 꿈이에요. 네.
아, 진짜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해주세요.
<laughs> 그 꿈 이루시길 바랄게요.
네. <laughs>
<laughs> 자, 어느 인터뷰에서 어, 이거 진짜 궁금했어요.
네.
이걸 보고 궁금했는데 자신 있는 모창이 장범준 씨라고.
네. 아, 이거. <laughs>
어, 근데 이거 쉽지 않으실 텐데, 여성분이 하시기에.
그냥 허, 이거.
오, 비슷하네요. <laughs> 어, 야, 비슷한데?
<laughs> 허.
그치요?
네. <laughs>
혹시 그, 그렇다면 <laughs> 다음으로 자신 있는 모창이 있을까요?
네. 아, 다음으로? 아, 근데 이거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약간 제 연령대가 탄로나는 것 같아서.
네. 네네. 어, 괜찮아요. 아, 뭐, 되게 요새는 그 나이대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요?
누군가를 따라한다는 거에 대해서 워낙에 정보가 많은 시대잖아요. 그래서 괜찮을 거예요.
<laughs> 이수영 씨.
탈로 났습니다. <laughs> 네, 한번 보여주시죠.
네. 얼마나 울어야 하나요? 네, 약간 이렇게.
오, 오, 비슷한 부분이 있네요. 약간 톡톡 튀기는 부분이.
네. 얼마나 커야 그대가
<laughs> 욕심이 생겨버렸네. <laughs>
떠나요? 네, 이렇게.
어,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잘 따라하신다. 이제 앞으로 좀 더 많은 것들을 연구하게 되면은 되게 개인기가 많아지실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좀, 시, 어, 신세대 걸 많이 해볼게요.
혹시, 네. 네, 근데, 어, 예, 좀 그러셔야 돼요. 땡겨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땡, 땡기셔야 될 것 같다고요?
너무 좋은데, 네. 어, 이제 계속 그쪽으로 가다 보면은 이제 너무 올라가 버리면 이제.
<laughs> 죄송한데 몇 살이세요?
자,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앞으로의 활동 계획과 또 팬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께 어, 드릴 말씀 있으면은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어, 난장 시청자 여러분, 어, 되게 오랜만에 일단 오기도 했고, 어, 뭔가 항상 올 때마다 굉장히, 어, 공기도 좋고, 네, 되게 좋아요, 한적하고. 네, 여기서 어쨌든 여러분 만나서 공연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지금은 너무 소중한 일이 돼가지고, 네, 너무 영광이고요. 어, 앞으로 치즈 계속, 어, 활동할 예정이니까, 네, 많이 많이 지켜봐 주시고, 네, 관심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쉽지만 치즈 씨와의 인터뷰는 여기까지입니다. 하지만 공연이 남아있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치즈 씨의 무대 함께 보시죠.
보시죠.